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SBS 생활경제입니다.
몸과 마음이 지친 분들이 많은데 맞춤형 힐링법에 대해서 이번에 알아보겠습니다.
약 6,000년 전 고대 이집트를 중심으로 오랜 시간 인류와 함께해온 아로마. 허브의 꽃과 잎에서 추출한 아로마로 질병을 치료하는 테라피는 현대로 와선 유럽에서 보다 활성화됐는데요. 특히 프랑스의 경우엔 아로마 테라피를 전문으로 하는 의사가 약 1,500명, 보스턴 대학 연구에 의하면 페퍼민트의 노화를 막는 항산화 지수가 블루베리에 비해 약 15배로 나타났습니다. 지금은 텃밭일도 혼자 척척 해내는 임향숙 씨. 계단을 무리 없이 오르고 집안일도 해내는 모습에서 파킨슨병으로 고통스러웠던 흔적을 찾기 어렵습니다.
앉아있질 못했었어요. 누구하고 대인관계를 하면 막 손하고 다리가 떨려가지고.
뭐 설거지 하다도 넘어지니까 중심이라서.
답은 자연에 있었습니다. 체질에 따라 다양한 아로마를 섞은 오일을 활용해왔다는데요.
파킨슨병은 스트레스, 약품, 외상 등으로 인해서 뇌세포가 손상을 입어 도파민의 분비량이 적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. 이 아로마 에센셜 오일을 복용하였을 때 손상당한 뇌세포를 재생시켜 도파민의 분비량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. 일반적으로 뇌 질환의 치료에 있어서 현대의학에서 사용하는 약품들은 혈뇌관문, 즉 뇌의 혈관계에서 뇌의 신경계로 독성물질이 유입되지 못하게 막는 방어벽을 통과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는 반면에 이 아로마 의학에서 사용하는 아로마 에센셜 오일은 그 화학 성분 중 세스퀴터펜, 즉 C15H24의 분자 구조를 가진 물질들은 쉽게 이 혈뇌 관문을 통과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. 이 특징을 이용해서 서너 가지 오일을 병합 사용했을 때 뇌 질환의 치료에 있어서 훌륭한 치료 효과를 낼 수 있겠습니다.
하지만 꼭 기억해야 할 점.
이 먹는 아로마는 원액을 쓰기 때문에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치료를 위해서는 의사와 상담해서